야 진짜? 응. 자, 이제 우리 자, 개벌체험하러 갑니다. 브라고? 오늘 우리 바지락 몇 개? <laughs> 오늘 바지락 100개. 우리 예담이는 목표 뭐예요? 100만 꽃게 0개게 그리고 바지락 몇 개? 예준이는 목표가 몇 개? 오케이. 10마리. 어 이제 들어갑니다. 이제. 아, 예진아, 떨어렸다 엄마. <laughs> 지렁이를 만졌어. <laughs> 어디? 월척! 월초와아 우와! 엄청 문장찌 먹을 수 있다! 네, 네. 엄마 나도 월척하나? 오오 어? 진짜 크다! 오, 아빠 한개월척왔네오 잘했어 네, 네. 우와! 맛있어 이렇게 엄마 여기도 엄청나! 엄청! 오, 봐 진짜 크다! 와, 월쳐, 월쳐. <laughs> 이 우와! 월초월초여지 이게 나이야! 봐봐 찜 바지가 차 있는 우 이거 벌릴라고 하고 있어 지금. 오. 내 제일 크지 않아? 응, 음, 엄청 크네. 어, 너무 예쁘다. 아빠 이제 시작합니다. 아빠 이제 꽃게도 잡아 오세요. 어, 뭐. 우와, 야, 우와, 오야. 아이들 반짝이야. 자, 이렇게 하다 보면 봐. <laughs> 어, 바로 나오잖아. <laughs> 아우 대 와! 1분 동안 누가 많이 잡는지 오케이, <laughs> 시작. 40초 남았습니다.

<목시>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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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갖고 뚜껑 열어놔요. 그리고 동죽 시큼한 거 이거잖아. 요건 요한천 원씩만 놔두고 요건 그냥 때먹어도 so. 아, 아, 되고 물어봐. 뭐, 이거 뭔지 물어봐. 내자 네 빨리 가. 야 아, 어. 이게 뭐예요? 어그 삼합 백합 원조계야그게 조그만 게 그렇게 큰 거야. 아, 아. 피크트, <목시> noting, 것 좋은 거 했대. 탈국수 네, 자 오늘 어때나요